아침 맛있었으면 좋겠다고.
여기 나는 음식이 실망한 적이 없어. 너무 예쁘다, 그치?
응.
가보자, 조식 먹어. 맛있겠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For breakfast?
Yeah, for breakfast.
Can I ask about your room number?
Uh, twenty-five.
Room twenty-five. You need a table for two?
Yes.
Yes.
So they will be behind of the buffet.
Oh, okay.
Okay.
Thank you.
Cool, thank you.
Enjoy.
맛있는 거 많네. 똑같네, 음식이. 이것 봐, 오빠. 저번에는 큰 소시지를 줬는데 여기는 조그만 비엔나 소시지다.
응.
맛있는 이거. 탱탱 탱글탱글한.
한국 비엔나?
거의 <laughs> 비엔나 소시지 아니야, 이거? 이건 뭐야? 오트, 오트밀이다. 오트밀 하나 먹어야겠다.
그 이상한 죽 같은 거?
어, 이거 맛있어. 한국 사람들도 많이 먹잖아. 이거 피클도 가져가. 올리브. 오빠 계란 싫어하면서.
음. 사과 주스 맛있다.
그래?
음. 먹어.
아. 비엔나, 비엔나 소세지. 비엔나 소시지 먹어봐. 진짜 맛있어.
뭐?
비엔나 소시지.
음.
이게 맛있다.
맛있네. 아직도 지금 자고 있어요.
아직 잠이 덜 깼어? <laughs> 어제처럼 막 많이 먹지 말고 적당히 먹어.
음.
이거 무슨 주스야?
사과 주스.
어.
먹어봐.
그래. 나 이런 것도 가져와. 팬케이크.
팬케이크도 있었나?
근데 별로 맛이 없어 보여. 음!
맛있어?
음.
오렌지 잼 발랐어.
음, 맛있네.
응. 음.
칼 갖다 줄까?
응. 아니, 나 필요 없어. 여기는, 여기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다.
어딜 가나?
어. 그리고 나 좀 더워질라 그래.
와우.
아, 시원해. 더웠어, 좀.
더웠어?
어.
왜 더웠대? 이 시원한 날씨에?
안에는 진짜 덥네. 오늘 그, 여기 앞에 그 난간, 이게 난간에 서, 서면 이게 다 절벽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데가 있거든?
음, 음, 아.
거기를 가보게.
그래서 오늘, 오늘 하루는 네가 짰잖아.
매일 내가 덥잖아.
<laughs>
<laughs>
어찌됐든 오늘 하루는 네가 짰잖아. 한번 브리핑을 해봐. 지금 아홉 시 사십 분.
왜냐면 이제 한 열 시 반쯤에 나가서 거기 이제 난관 그 절벽 있는 데를 가본 다음에
이름을 말해야지. 뭐 절벽만 말하면 어떡해.
몰라, 이름 몰라. <laughs> 스스스스 거기 간 다음에 그리고 라바쇼를 보러 갈 거야.
어.
한 시 예약이거든?
한 시에 라바쇼야?
어, 여, 거, 여기서 한 시간 거리니까 거기서 점심을 먹고 점심이나 뭐 간단하게 뭐 먹고 라바쇼 본 다음에
어. 그 이후에는 스케줄 없지 않아? 그 다음에 우리가 그냥 찾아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이후 아 있어. 있어.
뭐.
Fish and chips. Fish and fish and chips를 먹고 가는 길, 가는 길에 먹고 그리고 온천을 바로 가.
또 먹는 거다, 또 먹는 거. 응.
숙소 가기 전에.
온천?
어.
온천이 몇 시에 예약이었지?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
응, 여유로워. 그리고 거기서 이십 분 더 가면 이제 호텔이야. 우리가 뭐, 뭐, 뭐지, 먹을.
음. 분 가면 된다. 십일 분.
순간, 뭐지? 순간 피곤했었어.
왜?
갑자기.
아까 먹자마자 누워서?
침대에 누워있으니까. 응.
오늘도 날씨 좋네.
응. 진짜, 날씨 좋다.
비는 진짜 생각한 것보다 많이 안 온다.
어.
맞지?
생각보다 많이 안 왔어. 근데 오다 안 오다 하네, 아무래도.
응. 야, 저거는 내가 가, 내 같은 놈이 감히 읽으려고 할 수도 없는 이름이다, 저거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후자, 후자.
와, 벌써 힘든데? 물도 안 가지고 오고.
협곡이네, 그냥.
그래? 다리에 딱 힘을 주고 걸어. 아니, 무릎 나간다.
다리에 힘 안 주고 어떻게 걸어?
저 이제 드디어 라바쇼 보러 가요. 또 오늘 또 한 이거 끝나고 한 두 시간은 운전해야 돼.
운전해야 돼?
온천까지. 온천까지 두 시간이야.
그건 내가 몰랐던 사실인데.
피곤할까봐 일부러 말 안 했어. 꼭 알고 가는 것보다 모르고 가는 게 더 낫잖아.
그래, 잘했다.
응. 뭐야? 여기다. 여기서 보는 거네?
어.
나 더 대단한 게 있는 줄 알았어.
되게 소박하네.
아, 배구 들은 거.
허리케인 커리 soup? 재료가 뭔데 이거는?
허리케인 아니고
허리케인 아니었어? 커피 따라.
에스프레소 그냥 하나 시켰어. 어이구, 어이구.
니도 먹게? 나만 먹는 줄 알았더니.
같이 마셔. 먹어봐.
먹어봤어 니는?
아니, 아직 안 먹어봤어. 먹어봐. 어때? 무슨 맛이야?
카레, 카레 가루 진짜 조금 넣고.
어.
이 신맛은 왜 나는 거지?
신맛이 나?
응.
생선을 먹어봐, 생선.
생선은 맛있네.
그래? 어떤 맛인지 표현을 해봐. <laughs>
카레 섞인 거랑 코코넛, 코코넛을 좀 넣은 거 같아.
아, 태국, 태국 카레처럼?
어. 태국 카레에다가 생선 살 넣은 거.
어, 오빠 입맛에는 맞아?
무슨 사이비 종교.
어, 이거 진짜 잘 나오네.
오, 카리스마가 있네.
야, 나 이거 너무 무서워. 너무 앞이라 가지고.
안 튀어. 저기 용암 쏟아져 나온다는 거잖아.
어, 여기.
근데 이게 진짜 용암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진짜 용암이야.
아니 진짜 용암을 여기 어떻게 이 일반 건물에 갖다 놔?
Okay, hello everybody, welcome to the Lava Show. This is the only show in the world where you can see real natural lava.
More active volcanoes concentrated in Iceland than anywhere else on the planet.
우와. 어, 진짜 뜨겁다. 진짜 뜨겁다.
I'm gonna show you a few lava formations, starting with Pele's hair.
우와.
Pele is the Hawaiian goddess of the volcanoes, producing them because they're very efficient at stretching the lava out.
와.
Here comes a chunk of ice to show you the interaction a little bit more.
얼음을 넣는다고 저기에?
Liquid lava that is hiding inside is still pretty liquid.
아, 저기 떨어지는 거.
대박.
That's all the light and the heat coming from below. Mozzarella cheesy lava.
<laughs>
This creates smaller pieces.
아, 근데 너무 덥다. 와.
그래? 나 너무 따뜻하고 좋아.
찜, 찜질방이었어. 빨리 나가자.
응, 이제 라바쇼는 다 봤고 미아스 컨트리밴이라고 피시앤칩 유명한 데가 있다.
아니. 응.
여기는 like가 무려 사천이 넘어. 거기 가서 이제 좀 쉬었다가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자. 배 안 고프니까.
야, 방금 저거 수, 허리케인인가 저거 수프 먹어가지고.
도착. 요.
여기 주차해도 되는 거야, 뭐야?
어? 어.
이게 뭐야? 저게 식당이야?
어. 유명한 맛집이래.
아, 저걸 어떻게 찾았대, 니는?
<laughs> 그냥 레스토랑 하니까 저거 뜨던데?
아니, 저거는 레스토랑도 아니고 그냥 푸드트럭을 왜?
푸드트럭이야. 특이하지 않아? 안 먹고 싶어, 오빠? 아니, 그런다.
아니, 그래, 네가 먹으면 먹는 거지 뭐.
아니, 너가 먹으면 먹는 거지 뭐.
음식은 깨끗하겠어?
응? 음식?
난 귀하게 커가지고 이런 데서 하는 음식 잘 못 먹는데.
저것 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음식점이야. 뭐 먹을 거야?
Fish and chips밖에 없을걸?
아, 메뉴가 그거 하나야?
응, 내 생각엔.
근데 유명해?
응.
도대체 왜? <laughs>
Uh, can I? It's only fish and chips? Okay, yeah. Can I get fish and just one? Just one?
응. Sweet chili?
Can I get sweet chili? 여기 안에 너무 열악한데?
아씨.
Thank you.
나는 차라리 그 안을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비 맞지 마.
있어.
비 맞지 마.
알았어.
비 맞지 말라고.
알았다고.
야, 거기 비가 다 들어갔는데 그걸 먹겠다고?
아이슬란드 소금이래.
Fish and chips는 그냥 fish랑 감자튀김이 끝이지.
응.
비만 안 왔어도. 비는 진짜 자주 오긴 자주 온다.
응. 생선은 진짜 맛있다, 여기.
음.
그치?
생선 요리가 엄청 많네. 와, 말똥 냄새.
아, 어, 귀여워.
쟤는 야, 머리를 좀 잘라줘야겠는데. Hello. Hello.
<laughs> 뭐야, 말한테 할로 할로 거려.
Hello.
<laughs> 여길로 가는 거 맞아?
여기라는데?
아, 닭도 있다. 닭 조심해.
Hello. 아니, 내 생각에 지금 내가 찾은 거는 여기가 아니라 저기다. 지금 사람들 걸어 다니는.
아, 저 멀리?
어, 구글맵이 잘못 알려줬다. 여기 지금 남의 땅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저기 개인 사유지야, 저거.
오빠, 나 못 타.
돌아가야 돼. 왜? 어, 저 왜 줘서 저러고 있냐? <laughs> 아, 여기까지 왔네.
어, 어떡하냐?
또 내가 즉석으로 찾은 게 훨씬 좋은 거 아니야?
네. 여기?
응.
어, 진짜 여기 훨씬 좋아. 리뷰는 막, 여기는 그냥 다 통짜가 아닌가?
여기서 텐트 치고 뭐하냐? 밤에 그냥 자는 거야?
난,
카메라 너무 흔들리는 것 같아.
나,
저기로 올라가야 돼.
우와, 저거 올라갈 수 있겠어, 오빠? 나 너무 무섭다.
올라가야지. 또 내가 어마무시한 걸 찾았다 또.
어, 진짜. 진짜 깨끗하게 보인다.
어, 물 진짜, 야, 나 이렇게 깨끗한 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우와.
겁나 차갑지?
우와. 어. 우와, 진짜 시원하다.
야, 이 물은 마셔도 되는 거 아니야?
마시지 마. 우와, 여기 근데 진짜.
너무 좋지? 자, 이번 온천은 시크릿 라군?
응.
우리가 저번에 갔던 온천은 인공적으로 만든 온천.
응.
여기는? 여기는 뭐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온천?
<laughs> 오빠 라임에 여기는, 야, 여기는 온천.
뭐든지 라임을 넣어야지. 딱 봐도 야, 그냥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온천이다 여기는.
그래? 오빠 이거.
딱 봐도. 야, 오늘 안 그래도 피곤했는데 온천에서 몸을 다 녹이고 가야 돼. 아, 자연 온천 느낌이 난다. 엥.
옆집 목욕탕 오듯이.
어, 목욕탕. <laughs> 아이슬란드에서.
이제 뭐 온천 두 번째라 가지고 이제 어, 이제 뭐 들어가면 어떤 과정일지 알잖아.
어, 속 편해. 여기는 좀, 근데 그거는 생각해봐야 돼.
음.
그때는 우리 둘이 해서 이백 몇 불이었잖아.
음.
여기는 둘이 해서 사십 몇 불이야.
음. 둘이 해서?
오십 불인가? 어, 오십 불도 안 돼.
왜 그렇게 싸?
그 싼 데니까 <laughs> 기대하지 말라고. 일로 와. 시간 맞춰서 들어오래.
어. 뭐야? 저녁 여덟 시까지밖에 안 해? 여기?
그런가 보네. 우리는 어차피 한두 시간 있는 거니까.
Vérification à la réception.
여기는 그냥
Étape deux.
아,
Allez aux douches et lavez-vous sans votre maillot de bain
자연, 자연 온천.
이런.
avant d'entrer. Step one. Always start your visit by checking in at the reception. Only have one pool.
아, 저기 끝이네.
그러니까 저게 끝이야.
<laughs>
Behind the pool are hot springs with boiling hot water. Never, ever go there.
아, 아, 여기 너무 뜨거운 거네.
Hot springs are very
그래서 연기가
아,
dangerous with water temperatures of a hundred degrees Celsius
나네.
어, 엄청 뜨거운 데네?
or two hundred twelve degrees Fahrenheit or more.
다른 데는?
어.
들어가면 죽는구나.
Step four.
아까 우리 남자 탈의실, 여자 탈의실 나눠서 들어갔잖아.
어. 어, 어.
근데 난 진짜 들어가자마자 깜짝 놀랐어.
다 벗고 있어.
진짜 난 미국, 아, 외국에서 이렇게 다 벗은 깜짝 놀랐어 진짜. 나 들어가지고 경기할 뻔했어.
진짜?
어.
뭔데?
그리고 나만 아시안이었어. 그래서 되게 위축됐어.
근데, 아, 왜?
그거 아니야? 갈드 아니야?
어?
갈드 아니야?
아, 나는 거 보이잖아.
음.
저기가 엄청 뜨거운 데인데 뜨거운 거에서 어, 어.
아까 저기가 백 도 넘는 데라 했지. 좀 추운 것 같은데?
그래?
우와.
이거 이거 해 이렇게.
아, 됐어, 됐어. 내려가는 거네.
어, 이거 천 몇 도라고?
아니, <laughs> 백 몇 도라고 했지. 천 몇 도면 막 말라버리지 여기.
이제 따뜻하다 여기는. 그치?
어, 이거 따뜻하네. 저거네.
어. 와.
저기서 뜨거운 물이 올라오는구나.
Boiling. 어.
그래서 절로 흘러, 흘려보내서. 아, 어, 이 유황 냄새, 가스 냄새 봐.
어, 오, 진짜 그렇네. 냄새가 좀.
음.
어, 추워. 저 다시 갈까? 헉, 저거 봐.
오, 끓어오르네 진짜. 와, 끓는다 야 물이.
어.
저기는 뭐야? 저거는 찬물 아니야?
우린 찍지 마. 대박.
온천 딱 하고 이렇게 걸으라고 이렇게 해놨나 보다. 시원하게. 근데 너무 추운데.
여기, 여기 와봐봐.
깨달은 걸 말해봐.
그냥 돈을 써야 제맛.
그래, 마.
여행은 돈을 써야.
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고.
이거 싼 게 아니라 엄청 유, 거기 더 유명한 데야, 스카이라군.
싼 데는 그래? 싼 데는 싼 데 이유가 있다고.
역사적인 거라니까, 여기는.
와, 드라이기도 없냐? 아니, 전체적으로는 괜찮았거든?
응.
전체적으로는 괜찮았는데 우리가 너무 어, 좋은 거를 경험하고 와가지고 비교가 돼서 그렇지.
아니, 경험. 어, 어,
온천으로는 나쁘진 않아. 어, 좋았던 것 같다.
어, 어,
그 뜨거운 물 쏟아져 나오는 것도 볼 수 있었고.
어. 아니, 경험으로는 한 번 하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비추천은 아니야.
그래.
어, 저런 거 보기 힘들잖아, 온천.
외국인 알몸을 볼 기회도 있잖아.
아, 진짜 그것도 색다른 경험. 아, 그래도, 어, 재밌었다.
재밌었다.
아니, 그래도 가는 길이니까 할만하지.
이제 저 지금 호텔이 제일 좋은 호텔이라고? 우리가 자는 것 중에?
내가 생각할 때는 여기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포 스타인지 파이브 스타인지 모르지. 그런 건 없지.
여기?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여긴 뭔데?